21교구 귀한 우리 성도 여러분, BASIC다락방에 계속 말씀의 흐름 속에서 복음의 기초들을 함께 소통하고 말씀을 더 풍성하게 이해하시고 누리시고자 함께 말씀 나누고 있습니다. 이번 주간 내에서부터는 새생명 새생활 교재를 가지고 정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무엇인지 함께 깨닫기 원하는데요. 첫 번째 시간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 생명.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새로운 피조물로 하나님 앞에 부름받았다고 말합니다. 원래 우리는 실패할 수밖에 없는 상태 속에 있었죠. 많은 사람들이 열심을 위해서 달려가지만 저마다의 목표나 그 다음에 목적을 가지고 열심히 살아가지만 자신의 노력과 열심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인생의 문제를 만나게 되기도 합니다. 지금 시대를 보십시오. 이렇게 대단한 문명과 문화를 이룩한 이 시대가 전에 없었던 전염병 하나로 인해 전 세계가 혼란을 만나고 새로운 삶의 형태가 변화되기도 하고 이렇게 됩니다. 인간은 대단한 것 같지만 되게 좀 무력한 존재이기도 하죠. 그러나 꼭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을 떠난 이 문제, 인생의 진짜 문제는 세상과 사람의 그 어떤 무엇으로도 해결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깨달아야 될 것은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던 옛 모습의 사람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대부분 우리의 옛 모습은 어떻습니까? 모든 것을 자기 중심으로만 판단합니다. 나 중심으로 살아요. 그런데 그것이 실패란 걸 모르죠. 결국 나 중심의 삶을 살아가다 보면 창세기 3장의 문제처럼 하나님을 떠나고 사단에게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무엇입니까? 끊임없이 육신의 쾌락과 타락이 기준이 돼서 물질적인 것을 열심히 쫓으면서 생활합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영적인 것을 빼앗긴 채 살아가죠. 물질, 육신이 전부야 이렇게 외치면서 막 열심히 살아가요. 그러나 훨씬 더 중요한 영적인 축복과 영적인 것을 다 빼앗긴 채 오히려 영적인 재앙과 문제를 만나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게 창세기 6장 문제입니다. 그리고요, 열심히 성공만을 위해 살아가요. 그런데 성공을 취하는 것 같지만 성공 이후에 다가오는 허무와 실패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성공에도 문제고 성공에 갇혀요. 실패도 문제고 실패에 갇혀요. 다시금 기억하셔야 돼요. 세상과 사람의 그 어떤 것으로도 하나님을 떠났던 옛 모습에서 자유함을 줄 수는 없다는 거예요. 인간들은, 인생들은 끊임없이 노력하지만 그 노력을 통해서 성취한 것이 인생에 참된 만족을 줄 수 없는 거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세상의 문화가 참된 행복이라고 착각합니다. 그러니까 그 속에 계속 가는 거예요.
창세기 13장, 16장, 19장이 무엇입니까? 이러한 사단의 거짓말이 문화 속으로 들어와서 우상숭배하는 문화가 되고 그 속에서 사람들이 살아가는 거죠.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순간의 달콤함과 비할 수 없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주신 세상이 알 수도 줄 수도 없는 평안 속에서 삶을 지켜나가기 원하시는 거죠. 그렇게 열심히 살아요. 결국 어떻게 됩니까? 불신자 6가지 상태 속에 갇혀서 멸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인생의 근본 문제 해결할 수 없죠. 하나님을 떠나면 해결할 수 없어요. 열심히 이게 길인 줄 알고 우상도 쫓아가 봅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가 옵니다. 자신의 성공과 자신의 지기식으로 해결할 수 없는 정신의 문제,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지켜내고자 육신의 문제, 그게 끝입니까? 죽어서 심판받고요. 그 저주가 후대들에게도 그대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떠난 인생의 사이클입니다. 쳇바퀴 돌듯이 그 길을 벗어나지 못한 채 열심히 살아가요. 나 중심으로 물질과 성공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요. 사단이 만들어온 세상의 문화에 흠뻑 취해 살아요. 그러나 진짜 하나님을 떠난 근본의 문제를 전혀 해결하지 못한 채 영적인 저주와 재앙 속에서 고통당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유일하게 주신 방법이 있습니다. 복음 편지 말씀에서도 계속 얘기하는 거죠. 그게 무엇입니까? 인간은 하나님을 만나야만 행복하는데 하나님을 떠난 게 문제예요. 반대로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 만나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면 행복하다고요. 하나님을 만나면 평안을 얻게 된다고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뭐예요? 우리를 자유케 한다고 요한복음 8장 32절에 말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게 문제라면 하나님 만나면 해결되는 거예요. 그런데 아까 얘기했잖아요. 사단에게 속아 하나님을 떠나 죄와 저주와 지옥 권세 아래에 있는 인간은 스스로의 그 어떤 노력으로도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는 거예요. 로마서 3장 23절에 이야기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그 상태 속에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직접 우리에게 찾아오신 거죠. 이걸 뭐라고 합니까? 구원이라고. 건져내서 종의 영으로 두려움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로마서 8장에서는 양자의 영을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다 말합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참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죄와 사단과 지옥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유일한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을 이루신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고백합니다. 참 선지자인 예수님만이 하나님 만나는 길이에요. 참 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와 저주를 완전히 끝내셨고, 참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단의 권세와 머리를 완전히 박살내시고 완전한 자유함과 승리를 주셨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무엇입니까? 이 예수님을 나의 그리스도로, 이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믿는 믿음 안에서 참된 생활을 지켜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진짜 이분을 내 그리스도로 믿고 영접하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모든 운명과 저주와 지옥 권세, 사단의 권세, 재앙에서 완전한 해방을, 자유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진짜의 그리스도인으로 예수 믿고 하나님 앞에 살아가기 원하시는 거죠. 이때 하나님은 예수 생명 가진 자에게 새로운 생활의 증거들을 주십니다. 첫 번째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자녀는 외적, 육신적인 변화가 아니라 진짜 뭐예요? 내적인 영적인 근본 변화를 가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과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누리는 삶과 길을 걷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영접한 나는 누굽니까? 하나님의 자녀예요. 자녀의 신분과 권세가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정상적인 부모를 가진 아이들은 어디서 자지, 무엇을 먹지 염려하지 않습니다. 왜냐? 부모가 모든 것을 채우거든요. 부모의 것으로 자녀는 보호받고 이 땅을 살아갑니다. 이 질서를 만드신 하나님이 우리를 그의 자녀로 백성으로 부르셨어요. 이 말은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것으로 이 땅을 살아라. 하나님이 주신 복음의 축복으로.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모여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축복인 참 생명, 참 능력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날마다 고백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주인 되실 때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세상 권세를 멸하신 그리스도가 내 삶의 주인 되시기에 그리스도의 이름 붙잡고 부르고 날아갈 때 하나님의 권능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연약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불완전합니다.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 안에, 우리는 불완전하나 완전하신 그리스도가 내 안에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승리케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 붙잡고 뭐요? 진짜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영적인 과학입니다. 과학이 무엇입니까? 분명한 원리가 있고 원리대로 작용하고 결과가 나온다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으로도 기도하면 하나님의 천사가 기도를 받아 하나님께 올리고 하나님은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차차 기도에 대한 얘기도 나누기도 하겠죠. 그리고 무엇입니까? 모든 질병도 영적인 질병, 정신의 질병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진짜 기도하고 예수 이름 믿고 예수 이름 바라보고 붙잡고 선포할 때 하나님이 치유의 증거를 주십니다. 현대인은 정신의 문제, 공황장애, 우울증, 다양한 정신의 질병으로 고통당합니다. 그런데 고백하셔야 됩니다. 모든 사단의 일을 멸하신 그리스도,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그리스도, 세상이 줄 수 알 수 없는 평안을 주시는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께서 주인 되실 때 치유의 증거가 일어납니다. 실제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병든 자들이 치유함을 얻습니다. 앉은뱅이는 일어서고 혈루증 걸린 여인은 병의 근원이 사라지고 소경 바디매오는 눈이 열려지며 죽은 나사로가 일어나 걸어가고 예수님의 옷깃만 만져도 그 능력이 전달되어 치유함을 입는 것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예수를 구주로 영접한 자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이 권세가 그의 삶에 나타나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문제를 만난, 어떤 위기를 만난 사람에게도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유일한 오직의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참된 축복을 받은 내 자신을 발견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 되시기 때문에 나의 모든 문제는 끝났다. 요한복음 19장 30절 말씀처럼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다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의 생명을 소유한 나는 이미 완전한 새로운 존재가 되었음을 잊지 마십시오. 고린도 후서 5장 17절 그런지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새로운 피조물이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나는 누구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의 사랑에 붙잡히된 우리의 인생을 그 누구도 그 무엇도 뺏을 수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복음의 권능으로 붙들고 계시다는 사실 잊지 마십시오. 그리고 예수 생명 가진 우리의 삶을요 하나님이 인도하십니다. 당연하죠. 저에게 5살짜리 아들이 있습니다. 이 아이를 지킵니다. 이 아이는 마음대로 길을 걸어가는 것 같죠. 그러나 위험하다 싶으면 제가 다 보호하고 저는 모든 시선이 이 아이의 주변의 위험 요소를 감지하고자 안전하게 가고자 지키고 있습니다. 육신의 부모도 자녀에게 시선을 절대로 떼지 않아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불꽃 같은 눈동자로 여러분을 지키시고 여러분의 길을 인도하시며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그 방법이 뭡니까? 예배를 통해 주신 말씀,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손을 우리 삶에 붙잡을 때 하나님이 이뤄나가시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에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참된 생명이 주어진 자임을 절대로 잊지 말고 그 속에서 승리하는 삶과 길을 걸어가시기를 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서 역사하신 하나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참 생명 주신 그 생명으로 인해 세상을 살리고 사람을 살리는 삶과 길을 걸어가도록 함께 하시고 축복하옵소서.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